소풍 가시는데 조금 부실 수도 있죠.
네.
Olive 살짝만 코팅해주세요.
아, 맛있겠다.
김밥 속재료를 만들어야죠.
아, 속재료?
네, 달걀.
아.
우선.
어.
우리 또 어머님들 김밥 마실 때 지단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시잖아요.
아, 번거로워요.
네.
네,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. 스크램블 에그를 올려드릴게요.
아, 스크램블 좋죠.
아.
소금, 후추만 해주시고요. 간단해요. 기름보다요, 버터를 약간 넣어주셔야 더 맛있는 풍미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. 우리 마트에 가시면 요새 이렇게 큰 fresh 모짜렐라 치즈가 팔아요.
아, 그렇죠.
치즈가 간이 안 돼 있으면 약간 느끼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염도가 있는 치즈를 선택을 했어요.
맛있겠다.
하, 엄청 크게 지금.
토마토를 얇게 썰어서 뭐 재료 준비는 끝났어요. 김밥에는 김으로 말잖아요.
네.
네.
저는 또띠아로
어.
아.
말아줄게요.
어.
근데 왜 그걸 김밥이라 그래?
말아서 이렇게 김밥이 될 수가 있거든요.
그냥 또띠아 말이 밥 뭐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요? 그 사람이 요리 안 하고 약 팔기 시작하는데?
김밥과 비슷하다. 이거 리조또 김밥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
셰프들은 절대 타협하지 않습니다. 저건 절대 김밥이 아니야.
그냥 말이로 할게요. 이렇게 또띠아는요, 한 면만 구워주세요. 겉면만 바삭하게
네.
네.
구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김밥을 말 건데요.
네.
자, 김밥 말 때는 김말이.
아.
우리 또 집에 김말이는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.
네.
저건 김말이가 아니고 김발이에요. 김발.
아, 김발.
김발을요. <laughs> 김발을요. <laughs> 김발을 김발 가지고 계시잖아요. 이걸로 말아줄 거예요.
네.
말면 진짜 김밥처럼 <laughs> 이런 걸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렇죠.
네. 자, 또띠아 놔주시고요.
네.
이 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햄.
저건 지금 당근이에요.
네.
부드럽게 만든 이 스크램블 에그.
네.
네, 다 들어갔는데 안 나온 게 있죠, 우리. 셰프의, 셰프의 킥입니다.
어? 고추?
네, 고추 장아찌입니다.
오, 장아찌 좋아. 단무지 역할인 거예요. 그죠?
그러네요.
네, 그렇죠. 이 매콤한 맛이 또띠아하고 치즈의 느끼함을 잡아줄 수가 있고요.
아.
자, 이렇게 김말이로 어, 똑같이 말아주세요.
어.
자, 보이시나요?
아, 저렇게 써니까 김밥 같네요.
어, 예.
자, 그대로 김밥 한 줄 올라갑니다.
와.
자, 여기에 파마산 치즈만 약간만 곁들여주세요.
와, 맛있겠다.
자, 이렇게 해서 최 셰프님이 그렇게 칭찬을 해주신 <laughs> 또띠아 말이가 완성됐습니다.
네.
셰프들의 푸드 가이드 올리브쇼. 화요일 밤 아홉 시 놀러오세요.